안녕하세요, 빅재입니다. 오늘은 전력 강화 3단계 바로 보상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이제 보상을 받았고요. 바로 인게임으로 넘어가서 보상 받았습니다. 50억 일단 깔끔하게 먹고요. 자, 30억에서 60억 가자. 50억 나이스. 요 칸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알죠, 형님들? CC 2강에서 5강팩 포함. 가자! 제발 나와라! 날강 2! 잉글랜드 RB 누구야? 따! 카일 워커 나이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시에는 똑같은 선수 이상을 뜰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요.